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전 싱고님입니다. 오늘은 큐브 정수라는 친구와 같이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 친구는 원래 간즈 큐브이지만 오늘 큐브를 안 갖고 와서 제 문방구에서 산 큐브를 빌려줬습니다. 전 보다시피 화롱, 머위 화롱 큐브고요. 자, 오늘 친구와 설명해드릴 그 내용은 우선 트위스트 간단한 두 가지 방법하고 왕초보 공식이나 그런 데서 쓰이는 고급 공식에서는 PLL, OLL이 있어서 쓰지 않지만 초급 공식이랑 중급 공식에서 쓰이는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트위스트를 알려드릴 텐데요. 자, 큐브 정수님이 먼저 트위스트 한 개 알려드릴 겁니다.
네, 일단 이 트위스트는 뭐 공식에는 사용되지 않지만 그냥 보여줄 때나 이럴 때 멋지게 그냥 바로 트위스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면을 보시고 이 윗면이죠. 3층 면을 저의 왼쪽으로 돌립니다. 네, 그 다음 이 오른쪽 3층, 아, 왼쪽 3층 면을 다시 위로 올리시고 다시 저의 앞쪽의 3층 면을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빠라랄랄랄랄랄랄.
그리고 왼쪽의 3층 면을 다시 내리시고 이걸 반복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 이런 식으로 해주면 다시 돌아오는 그런 트위스트입니다.
자, 이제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자, 저는 그냥 기본형 트위스트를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면을 저와 같이 보시고요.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이걸 계속 반복해 주시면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요. 자, 이 공식은 별로 이 트위스트는 공식에서 별로 쓰이지 않고 아까 큐브 정수님이 하신 그 트위스트는 공식에서도 많이 쓰이는 공식은 그래도 그냥 맞추는 공식에서 많이 쓰입니다. 자, 이제 꿀팁을 정수와 제가 큐브 정수님과 제가 같이 알려드려 볼 텐데요. 팁을. 자, 우선 여기에서 십자가만 맞춰두시고요. 정수님. 제가 잘못했네요. 잠시만요.
십자가를 맞춘다고?
아니야, 십자가 말고, 십자가 말고.
반대 기역자. 네, 저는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맞춰놓고, 네, 큐브 정수님 맞춰놨어요. 자, 됐습니다. 자, 이때 저와 같이 이렇게 해서 기역자 이렇게 맞춰두시고 여기와 같은 밑에 면을 이렇게 해서 같이 맞춰줍니다.
네.
자, 그리고 이쪽 내리고 이쪽 올리고 이쪽 돌리고 이쪽 내리고 이쪽 돌리고 두 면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두 칸 내리고
자, 그러면 여기 십자가가 맞게 되는데요. 십자가가 맞고 여기가 이렇게 맞게 되죠. 이렇게 다 맞게 되죠. 원래 이렇게 다 맞게 되지 않고 원래 이 경우가 나오는데 전 지금 특별한 경우입니다. 약간 제가 다 맞춰진 상태에서 그냥 이 공식을 썼기 때문에, 자, 원래 이게 정수님의 원래 정상입니다.
lucky guy, lucky guy. 정상. 정상.
자, 이 공식을 제가 큐브 정수님한테 제가 알려줬어요.
네, 뭐
네, 제가 알려줬고요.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큐브 맞추는 법 초급 공식 1단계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구독하기 많이 꾹꾹꾹 눌러주세요.